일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 묵상 말씀. 본문 고린도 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중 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아멘. 진심을 들을 귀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문제가 많아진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진심 어린 충고를 하지만 그 말을 알아듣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린도 교회 안에는 바울을 비방하는 소리가 넘쳐났고 그는 결국 이상한 사람으로 매도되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든 오해를 풀고 싶었지만 서로 흥분한 상태에서는 만나는 것보다 편지를 쓰는 것이 좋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그는 서신을 통해 담담하게 진심을 담아 자신을 변호하였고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애정을 표현합니다. 결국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배척하던 이들과 단절하고 바울의 마음에 상처를 준 것에 대해 마음 아파했습니다. 이를 전해들은 바울은 크게 안도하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새로운 편지를 썼고 오늘 본문은 그 내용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우리 일상에서 나와 마음이 맞지 않거나 생각이 다른 경우 상대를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나의 실수를 들추어내거나 잘못을 지적할 경우 우리의 방어 기제는 재빠르게 작동하여 상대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충고가 모두 나를 향한 공격의 칼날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상대를 비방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말을 듣고 어떤 말을 하는지 돌이켜봅시다. 나와 다른 이를 이상하다고 판단하고 정도를 넘어선 비판을 일삼고 있지는 않은지요.
상대의 말 속에서 진정 전하고자 하는 진심은 무엇이었는지를 듣고 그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깨닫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심정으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진심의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찰. 나는 오늘 어떤 말을 하고 또 어떤 말을 들으며 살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제가 당신의 진심을 듣게 하시고 당신의 진심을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